그 얘기 아닌데? <laughs> 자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좋아요 갈기세요 네 이미 갈겼군요 저는 저도 이미 갈겼습니다 Starting off hot, these two are going to have to pace themselves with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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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make it to the end. Done, done, done. <smans>. 얼루라인다. 루장그창니까있로아 진짜. But if you're a l 시 t e e n 언더테이크 펀치는 역대급 일을 역대급 소리를 들을 만 합니다. 진짜 국제적으로 진짜 좋아했는데. 오야 s u p 상이보이 전화 싸우시죠. 실런드요. 에이, 사우님이랑 싸우시죠. 아, 케빈이 달려오는 거 보고 바로 들어와. 뭐야, 레슬러 이름이? CYXX요? Yeah? 섹시 엑스팟 면박이안 뜬다고 정치 예? 얘기하지 마세요 조국님 <laughs> 어, 터집니다 뭐야 때리려고 했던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어? 이게 예, 달려오시죠 아, 울부짖는 거 뭐야? 계란말이구요. 아, 개들이 진짜... 개들이 이건 쳐봐야지. 안 보입니다. 안 보입니다. 이거 완성해야. 앨범입니다. 예, 목치기, 저치기, 예, 목뼈치기, 아, 이상한생각그해 아니, 아니 뒤에. 끝까서들려가지고 What? 무슨 킹같은 진짜. 이안 보여. 아씨아아 아니 싫어. 제대로네. 아. 이제 싸워 예예 예 아야야야야야 들지 말고 지말아하 나이스 나이스 저것 좀더 때려줘 예 콤보가 모르는게 처음 보는거야 꼭기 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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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손 아, 에다아 이리 키우기 전 아, 리이렇게 네, 네, 예, 나오, 나오세요. 나오, 나오세요. 아, 이기우에 이리 이리 키우 이리 다우기 전에. 예, 리 키우기 리이세요 예아니 여기나가 저 진짜 팀원 태클이 한게 아니고요. 이거 그냥 타겟 온입니다 팀원이 여기서. 보이고요. 보이고요. 좀 보세요. 어, 뭐더라 이게? 보이고요. 한번 어, 보시라니까요. 보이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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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뜯었나요? 싸가지 없이 하네. 예. 난 안보인다. 해가 피니시 줬는데. 예. 싸가지 없이 하네. 스텝이라도 없구만, 지금. 야, 줄 알았는데. 죄송합니다. 죄송리니는 죄송합니다. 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니다죄다 때리고 이제 스풀리니까 이제 빌비 기네.

피즈가 좋다는 거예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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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한인형이고요. 어? 죄송합니다. 네, 이거 한인입니다아 이거 서브 미션이었으면 좋았을텐데. 어 뭐야 이거 뭐야. 목조리. 어? 어클릭어 개인적으로 어? 어. 뭐, 한 명. 뭐한센치못 맞출 뻔했다 진짜. 베일리토 일리즈아이걸 뭐 어? i l e 없는 줄 알았는데 있는그래 있어야지. 오, 이 아. t 와 기술 살벌하노. 아 그냥 밖에서 썰라 이거 뭐 있습니다 얘는. 지금 그냥 밖에서 썰라 이게 예, 그 기술은 안 됩니다.

이래요? 어, 제가 하면 돼요. <laughs> 또 시비터시네. 티셔 다너는저 나니겠죠? <laughs> 저 나니겠죠? 일로 와, 일로 와. 아 이거 아 이거 한번 뚫려 있는 날 레니어스 <laughs> <laughs> 예 보이고요. 형 뭐지? 헤비 눌러봤는데 아까 드랍여 나왔었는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고요 전파 목소입니다. 아 여기, 여기. 여 차이군요. 아이 아니 아니 피네드 여기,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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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저기 태이 부셔야 되는데, 예? 예? 1. 1. 1. 또 시작이네 또. 예? 예? <laughs> 와... 역시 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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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일어나시고요얘가 작년 2K24 랜디오톤이랑 똑같은 모션을 가지고 있는요 모든게 다 이거 떴습니까안떴습니까 어... 떴습니까? 떴어요 알겠습니다 와 3미터 파워만 떼 3미터 파워만 뭐죠 조사님이 오와, 뭐야! 요 네. 이번 네. 보성네요번좀 빨리 끝나게 됩니다. 아, 근데 이게 많이 바뀌었네요. <놀람> 아, 이 네. <놀람> <놀람> 아, 네. 그거 마음에 드신다고요? 이게 도발이 스페이스 도발이던데. 아, 그래요. 음. 어, 마지막 거 아니야? 아니요, 그래 봤냐? 아니요, 에 헤비. 이런. 예? 잘못 눌렀다. 아, 이거는 후반에 이게 때렸고요. 이제 인성버소 그러니까 나무액기 박재구. 와. 하하 아, 진짜. 벌어레스 o m o 라고즈도라도 시인처럼 승리했는데. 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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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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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치 그치 그치 어떻게? 쓰세요. 어떻게 핀 바로 핀박아 핀 핀. 네, 바로 핀. 아, 핀할수 있잖아요. 저 핀콤보, 핀콤보 핀핀 할수 있잖아요. 어 쓰라고요. 어. 피 핀이 안쓸건 아낄 건데. 어, 알아서 하세요. 예. <laughs> 피니시 썼어야 오? 했고요. 예. 와, 펀치. 예. 개사기다. 낸디오턴 펀치도 개사기고요. 모잖아요 3콤보로 4콤보, 5콤보로 바꿀 수 있는거 안보여줬습니까? 여죠언 어. 어. 오늘 테이블의 어. RKO를 바꿔도 어. 살아있는데. 이제 g 지 갑니다. 네, 이곳이 요평판깨밀려 언더테이크 평타가 빨라가지고 내걸 못 때려. 아시거리 하지 말아요지야 그냥 방해 안하려고 여기 시아 아시아, 아아 아시아, 아시아, 아아 아시아, 뭔데 아이거아손좀넘지 마라. 아. 헤비로 골시게 빠네 진짜. 있었겠다! 있었겠어! 맞아있었석 아, 이거, 아, 큐, 썸, 이 m 1밀일 것 같은데? d 아 이, 안쓰고 0.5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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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유민이잖아 유민 아닌데요? 예 국가 실패하셨고요. 오 어, 이거 끊겨. 뭐야? 아. 무써또퇴 태... 어. 아... 예, 아. 니가 정냈고요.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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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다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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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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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못 건드리셨어야죠. 왜 0.5야 이게? 나이스고요. 음, 5버렛 뭐 아, 뭐, 음, 76이다. 아니, 아까 전까지 1mm였는데, 왜 0.5가 나와요? 음, 오버렛 76이다. 아니, 이건 뭐게요 그리고 시드다 시그. 시드. 대왕판 1mm에서 0.5가 되는 게 어딨어. 짭짤하지요. 으유, 씨. 많이 짭짤한데요. 저는 짭짤하고요. 예? 아... 와 여기서 0.5같은네 상가 상상도 못 했다. 오늘도 말라리아님의 명언은 항상 맞네요 당신고 어. 한번더야될것 같은데. 오, no. oh, oh, so 이제 다들 이메리 마스터하셨데요못 아, 했는데. 까비다 He 어리츠가1 m 이 마스터를 왜 합니까? 또1 m 이마스터한 50분 동안 하시려고 해장한테 yeah, 그냥 좀 찾다. 좀 어, 못 찾다는 죠 아, 제발. 세리 씨가 보세요엑스박씨 얘가 엑스박이에요? 어얘익스퍼이야 익스펑 이름이 왜익스 아유 아유 MW MW 시절이라서 그래 넷말 서비스요 어? 네. 예가져오시고요적당히 해라 헤비 으슈씨 송스톤이 나오나요? 끊이근데 음, 라스트라이드보다 톤스톤이 낮지 않아요? 후방기 때문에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아, 그렇네 아, 피니 쉬가 너무 안 좋아. 개사기인데? 피니 쉬 개사긴데, 피 절대 안 간다는 매치인가요 학력파기 소년의 제 링이 아니라 디어리스의 제 링으로 연결될 수다 에스파기 스티븐도 딸려 가지고 뭘할 수가 없어. 어 근데 그러면은 엑스파 명예의 전당 2번 은 했던 거예요 BX.. 아 GX. 모르겠다 x 랑 MW 아.. 안 속지 아 아니 리드의 차비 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피임실에 채우시고 시그니처 해주실 것 같네요. 아아 아, 이게 왜 나? 아아 음... 아, 상관 상 상관, 상관없긴하다. 몰래라. 아, 못 일어나잖아. 요 그렇게 한데 후방 경 없으니까 이게 더 낫지 않아요? 후방 경 없으니까 혹시 모르니까. 경하기가 쉽잖아 이게. 음... 아 넘겼다. 나이스고요. 아... 아니 언더테이커 펀치가 개빨라가지고 내풍타를 때릴 수가 없어. <laughs> 언더테이커 만나면은 해야 돼. 언더테이커 처음 썼고요. 25 와가지고. 아, 근데 25 재밌다. 진짜.